여러분들이 있어서 난 행복했고요. 좀 항상 더 성장하는 박투신. 빨딱 서 있다고 진짜로. 나 갈까? 좀 소소하게 먹게. 소소하게. 김 있죠? 김 아 있나? 어 아씨 어 아 아 김 없어? 아 김 없네. 수고요. 오랜만에 혼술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잔 하시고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짠. 거의 작년에 하고 안 했으니까 어. 고참치 좀 먹자. 음. 어휴, 술 맛없는데? 왜 먹고 살았지? 탈락 소감 좀요. 팀원들한테 미안하고 다음번엔 또 잘하겠습니다. 일단 계획된 일정이 다 끝났어 지금 현재. 어 구독자 이벤트 해야 되고 다 타팀 그 탐방 한번 가야 되고 일단 요거 정도만 빨리 마무리하고 음 그리고 동아랑 제주도를 갈까 생각 중이에요. 아 그러니까 경호랑 가는 게 아니라 동아랑 한번 제주도를 갈까. 예, 동아 집을 한번 가볼까. 여자요? 누구랑 갈까요? 근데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여러분들의 그 소, 소소한 분내보다 <clears throat> 동아를 더 좋아하던데? 음. 역캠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하냐고요? 친하다? 선비 누나? 선비 누나랑 제일 친한 것 같기도 하고. 수피? 괜찮나? 예. 근데 소주가 원래 이렇게 많이 줄어드나? 오. 아, 술 오랜만에 먹으니까 역시 맛없네. 음. 역시 맛이 없어. 악플 테러 받고 마음이 어땠냐고요? 진짜 홧김에 방송 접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진짜 솔직히 말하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러면서 진짜 잠깐 그땐 생각을 그렇게 했었는데 그 사람이 알잖아요. 홧김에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점. 예. 근데 솔직히 인정. 솔직히 팩트였어요. 솔직히 팩트가 관통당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뭐 이해를 바라진 않아요. 이해를 바, 이해를 바라는 건 너무 이게 저의 그 이기심이죠. 저의 이기심이기 때문에 진짜 노방종 같은 것도 진짜 한 번씩 할 때 됐어. 근데 어 근데 진짜 악플이 안 달리길 바라지만 무플보단 악플, 악플보단 선플 약간 이런 느낌이라 요즘 그 약간 삶의 낙이 없었달까? 원래 나는 스트레스를 잘 못 풀어. 몰라, 쌓이는데 그거를 티를 안 내는 걸 수도 있는데 표출도 잘 안 하고 티를 잘 안 내려고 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래서 누구한테 잘 기대지도 않아. 근데 최근에 동아한테 그, 그때 민심이 안 좋아지고 나서 동아한테 전화하니까 투정 부리고 찡찡거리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아 이런 내가 이런 내가 싫어서 그냥 끊었어요. 그냥 좀 상남자 상남자인가? 좀 씹하남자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혼자 풀지도 못하는데 기대지도 못하는 병신이에요 저는. 무거워서 기대면 죽는다고? 인정. 그것도 어느 정도 맞지.
네. 잠깐 너무 빨리 본 것 같기도 하고. 가족한테는 더더욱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야 나는. 내가 지금 현재 타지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연락을 하는 것 자체로 이제 걱정을 시킬 거라는 생각이 존나 많아요. 근데 가족들한테 오는 전화가 너무 이게 부담이 된달까? 차라리 카톡 해줬으면 좋겠어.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전화를 잘 뭐래 어 좀 그래. 아 맞아, 낯간지러워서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내가 전화하자마자 전화하면 내가 존나 싸가지가 없어요. 내가 느껴 그걸. 경, 그냥 뭘 경상도 특 이런 말을 하면 솔직히 할 말 없는데 그냥 나 그게 싫어. 경상도 사람이 존나 싸가지가 없는 그 말투가. 맨날 전화 끝나면은 아 왜 또 이렇게 말했지? 아 더 아 더 좋은 방법이 있었을 텐데. 약간 이런 생각이 존나 들어. 잔나 에. 말없냐? 에이? 에. 아 근데 뭐야 이거 안에서 왜 소주 맛이 나? 뭐야? 아, 수박에서 소주 맛 나는데 뭐임? 어 아니 존나 맛있네. 음. 집에서 뭐 하냐고요? 집에서 뭐 별거 안 해요 또. 뒹굴뒹굴거리고 있다겠지. 그래 맞다. 아이에스에프피가 세상에서 제일 많이 누워있다고 했어. 그래서 내가 번개를 진짜 좋아해. 갑자기 이상호가 전화와서 야 뭐해? 밤에 막 새벽에 전화와. 야 밥 먹자. 뭐라고? 지금? 빨리 데리러 오라고. 지금 데리러 오면 바로 나가 이러면서. 그 막 새벽 세 시에 그냥 김동아도 똑같아. 김동아가 이에스에프피인가 그렇거든? 이엔티피인가? 야 김동아 뭐함? 아 나 자게. 아 뭐 자 병신아 일어나. 야, 이상호 밥 먹재. 지금? 어 나게 이러면서 이제 같이 세 명이서 이제 오순도순 밥 먹으러 가고. 보통 저희가 놀 때 이렇게 보통 이렇게 살아요. 예. 약간 그 번개가 재밌어 번개가. 아 근데 구독자 이벤트는 솔직히 내일 하고 싶은데 당장 내일도 하고 싶거든요. 근데 근데 그분들의 그 삶이 있을 거 아니야. 나 같은 나 같은 피중이 아닐 거 아니에요. 계획적으로 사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날짜를 정해드린 거고. 음, 그것도 진짜 겨우 했어 겨우. 멸망전? 멸망전이 진짜 재밌어. 누구랑 해야 되지 할 거면? 아 근데 다음 멸망전 임선비랑 해야 돼. 근데 저 진짜로 내 진짜 원픽이에요. 선비 누나를 제가 탕을 좀 많이 쳐가지고. 아 근데 선비 누나랑 하긴 해야 돼. 나 진짜 선비 누나한테 나 죄를 지은, 지은, 지은 죄가 많아 저 진짜로. 근데 임선비가 나, 나를 차면은 뭐 어쩔 수 없어. 나를 탕 치면 어쩔 수 없지만. 박준이 딸내미 버리냐고요? 이상호 딸내미잖아요. 에? 잔이요? 잔은 하남자지. 음. 진짜 미안해. 수박이 좀 맛이 이상하거든요? 상한 거 아니냐 이거? 아니야 <laughs> 농담이 아니라 진짜 상한 거 같은데 뭐지? 수박 엄마가 잘랐는데? 수박 그 이 층이었단 말이야 수박이? 이 층 괜찮았거든? 근데 밑에 층이 조금 빡센데 먹을 거 있나? 미친 안주 종합김치 인정? 이거만한 안주가 없지.
어, 짜. 또 약간 쓸쓸한 하루네. 쓸쓸한 하루야. 근데 안주가 뭐가 필요해요? 예? 그, 딱 대회도 끝났겠다. 선미 누나랑도 그 먹방 한번 하기로 했고, 수미 누나도 제가 지금 현재 박투신 딸내미 있고 박투신 여동생 있고 지금 박투신 누나가 없거든요. 누나로 데뷔시키려고요. 예. 아, 여자랑만 연락한 게 아니라 그때 이제 이미 타친데 얘기가 나온 거였어서. 박투신 형수요? 박투신 와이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형수보다 찾는 건 좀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을게요 진짜로. 아, 안되겠다 이건 진짜. 아니 됐어 됐어. 아이 뭐 있는 차 하지 말라고요? <laughs> 너네 혹시 뭐 그 국과수에서 일하세요 근데? 포커페이스나 약간 이런 샤킹 치면은 <laughs> 좀 이렇게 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 다들 뭐 프로파일럿인가? 진짜 인생 족같다. 아 그냥, 그냥 족같지도 않아. 십족같다 진짜로. 여수해 주실 분 없어요 근데 혹시 진짜로? 아니 근데 진짜로 내 옛날에 동아 사촌 여동생이 있어요. 야 동아야 소개점이라니까 패드립이냐 이러길래 <laughs> 내가 내가 할 말이 없어가지고 어 이게 왜 이게 왜 패드립이야 이러면서 내가 <laughs> 그러니까 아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어 내가 패드립을 했어. 야, 야, 미안하다 이러면서 내가 사과를 했단 말이야. 생각보다 반반하더라고요. 되게 반반해요. 애가 이쁘장해. 그래가지고 솔직히 장난이죠. 주방이면 성격 좋으시다고요? 아, 전 근데 성격 좋은 거 저 외모 봐가지고 네, 저 외모를 봐요. 내 친구 이쁜데 나랑 별로 안 친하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잘 안 돼도 괜찮다는 마인드잖아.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양양이랑 연락을 했는데 제가 안일십을 했어요. 일단 지금 안일십을 했는데 <laughs> 제주도를 가기로 돼 있었는데 이게 한, 아 이게 안, 못 가게 돼가지고 너무 미안해가지고 제가 차마로, 차마 안일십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다음에 그냥 사과의 의미, 사과의 의미로 제가 양양이 집 가려고요. 괜찮죠? 이런 약간 사과의 메시지. 약간 선물 사가지고 이렇게 약간 좀 하는 그런 느낌으로. 술도 마셨겠다. 카톡 한번 해봐야겠다. 이 타이밍에 한번. 예? 돼지 토끼요? 돼지 토끼가 뭐야? 얘요? 양양한테 카톡 좀 보낼게요. 언제 볼래? 난 내일도 돼. 대회도 끝났다. 양양 지금 안, 기분 안 좋아 보인다고요? 나 때문에 기분 좋아졌을 거야. 음, 괜찮아요. 나 때문에 기분 좋아진 거 인정? 인정. 술도 없다. 오늘 간단하게 간단하게 먹자. 간단하게. 이거 막잔이다. 일단 막잔 할게요 여러분들. 아니 나 혼자는 그래도 술을 못 먹겠어. 혼자 먹으면 괜히 나는 좀 쓸쓸해지고 좀 뭔가 외로워진달까? 여러분들이 있기에 이렇게 또 혼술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니까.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방송해주셔서 감사합니다고.
아! 여기까지 괜찮죠? 썸네일 인정? 여러분들이 있어서 난 행복했고요. 좀 항상 더 성장하는 박투신이 될 수 있도록. 인트로 인정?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양양 답장 왔냐고요? 왔겠냐? 바이바이.
Savannah.